심네. 자, 이렇게 꾸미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른손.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. 자, 간지러 주어라 할 때는 손을 조금 털어줄게요. 우리가 많이 손을 움직였기 때문에. 자, 노래에 맞춰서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. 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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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자, 주먹. 제가 그때 말씀드렸는데 주먹을 이렇게 쥐시는 분은요, 지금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나는 주먹을 이렇게 꽉 쥘 수 있다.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. 아시겠죠? 꽉 쥘 수 있어요? 그래서 쫙 펴보세요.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 자, 퐁당퐁당 들어갑니다. 시작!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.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. 내 물어 퍼져라. 멀리 멀리 퍼져. 피아노! 건너편에 앉아서. 자, 손가락 나무를 심네. 우리 누나 손등을. 자, 털어줄게요. 간지러 주어라.